이제는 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더 폭넓게 이해해야 할 때이다. 신은 당신 삶을 비롯하여 이 세상 안에 있는 모든 삶, 당신이 사는 다세계 큰 공동체 전역에 있는 모든 삶의 원천이자 조물주이다. 이 새로운 이해는 기존 이해를 교정하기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기존 이해를 확장하고 더 완전하게 하며 당신 삶에서 신의 뜻과 현존을 더 깊이 체험하도록 문을 열어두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신의 새 메시지를 내놓을 때 이 체험을 새롭게 하는 것이 필요하고 당신을 위해 이 체험에서 큰 초점과 명료성을 얻을 수 있도록 인간의 제도나 인간의 날조에 의해 첨가된 모든 것과 이 체험을 분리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때 신과 종교를 혼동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왜냐하면 종교의 이름으로 또 신의 이름으로 끔찍한 일들이 많이 자행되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신은 이런 모든 것을 초월하여 존재한다. 인간의 실수나 상상을 초월하고 인간의 날조나 변조를 초월하여 존재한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삶을 포함할 뿐만 아니라 우주 큰 공동체까지 확장되는 더 큰 지적 삶의 무대 안에서 당신은 이제 신을 생각할 필요가 있다. 당신 삶을 위해 신의 현실과 신의 뜻을 순수하게 체험하려면 당신은 신을 이처럼 큰 공동체 관점에서 이해해야 한다. 그러지 않으면 당신은 자신의 성격을 투사하고 자신의 감정, 생각, 느낌을 투사하여 신을 생각할 것이다. 당신은 신에게 자신의 분노와 선호와 판단을 투사할 것이고 정의와 징벌에 관한 생각, 혹시 가지고 있을지 모르는 복수심 등을 투사할 것이다. 하지만 태양처럼 당신에게 항상 비추는 진짜 신, 순수한 신은 이런 모든 것을 초월하여 존재한다. 하늘에 있는 구름과 상관없이 또 대기가 얼마나 오염되고 지상에서 어떤 회오리 바람이 몰아치든 상관없이 신은 태양처럼 당신을 비춘다. 하지만 신은 태양을 초월하며 당신이 정의 내릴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초월한다. 역사를 초월하고 위대한 스승이나 신의 위대한 메신저들을 초월하고 위대한 영적 서적이나 경전을 초월하여 당신 삶과 존재의 창조주이자 조물주인 신이 있다.
신이 당신 안에 창조한 것은 지금 당신 내면에 산다. 그 창조물은 당신의 이성을 초월하고 당신의 생각이나 이해를 초월하고 당신의 개념이나 믿음을 초월하여 당신 내면의 깊은 곳에 산다. 그것은 새 메시지에서 앎이라 부르는 깊은 마음이다. 그것은 아는 마음이고 기다리는 마음이며 왜곡이나 두려움 없이, 선호나 혼란 없이, 또 추측하는 일 없이 분명하게 보는 마음, 당신 내면의 깊은 마음이다. 이것이 당신 내면의 신이 창조한 것이며 불변의 것이고 영원히 지속되는 것이다. 이 세상에서의 당신의 일시적 정체성을 초월하고 지구와 다른 모든 행성에서 일어나는 사건을 초월하고 이 생애에 당신이 체험한 모든 것을 초월하여 당신 내면의 앎이 있다. 그리고 이 앎의 조물주가 바로 신이다. 이런 큰 맥락에서 신을 생각한다면 당신은 세상에서 그리고 끝내는 자신의 내면에서 신의 창조물의 힘과 웅장함을 제대로 인식하기 시작할 수 있다. 당신의 몸, 마음, 성격, 이러한 것들은 모두 일시적인 매개체이며 일시적인 매개체의 큰 목적은 신과 당신의 관계를 표현하는 것이고 당신이 소통하고 어려움에 처한 세상에 공헌하도록 신이 당신에게 준 지혜를 표현하는 것이다. 그러니 당신의 몸과 마음과 이성을 표현의 매개체로 생각하라. 이 매개체들은 그 자체만으로 가치 있는 것이기는 하지만 자신이 표현하고 봉사하기로 된 것만큼 가치 있는 것은 아니다. 이것을 이해하고 나면 당신은 신이 모든 것에 스며 있고 모든 것 안에 살아있지만 동시에 그 모든 것을 초월하여 존재한다는 것을 알기 시작할 것이다. 당신은 자신이 어디에 있든 이 현존을 느낄 수 있으며 자신이 어디에 있든 앎을 발견하여 따를 수 있다. 그러므로 당신 삶에서 신을 온전히 이해하고 체험하려면 당신은 신이 당신을 위해 당신 내면에 창조한 불변의 것이자 큰 지성인 앎에 다가가야 한다. 모든 개념과 생각과 환상을 넘어서면 앎은 본연의 당신이며 당신의 진정한 본질이다.
앎과 연결됨으로써 또 앎을 분별하는 법과 따르는 법을 배움으로써 당신은 삶에서 신의 현존과 힘과 뜻을 체험하는 법을 배운다. 이것을 넘어서면 신은 이성이 만든 개념, 인간이 지어낸 모든 것, 개인적이거나 집단적인 모든 철학의 범위 밖에 영원히 남아있다. 어떤 생각이나 개념이 대단히 다양한 방식으로 모두가 독특하고 서로 각기 다른 무수히 많은 종족의 조물주인 큰 공동체 신을 담을 수 있겠는가? 그러므로 신에 다가가려면 당신 내면에 있는 앎에 다가가야 한다. 왜냐하면 당신을 신에게로 부르는 것은 앎이기 때문이다. 어쩌면 당신을 불러 어떤 특정 장소나 어떤 특정 사람에게 가게 할지도 모르지만 그것은 바로 이 목적, 즉 당신 내면에 있는 현존을 체험하게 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당신이 보고 알고 행동할 수 있도록 신이 당신에게 준 것을 제대로 알아보고 이해하고 따르려면 당신에게는 믿음보다 더 큰 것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것이 당신에게 출발점이 되게 하라. 이 출발점에서 당신은 앎으로 가는 계단을 밟고 신에게로 가는 계단을 밟는다. 당신이 이것을 하는 데는 기독교도이든 불교도이든 이슬람교도이든 심지어 아무 종교가 없든 상관이 없으며 당신은 여전히 앎으로 가는 계단을 밟을 수 있다. 앎은 모든 세상 종교를 창조한 것이며 그 모든 종교들 사이에 존재하는 모든 분리와 갈등에도 불구하고 앎은 여전히 그 종교들을 결속한다. 왜냐하면 분리와 갈등은 신이 만든 것이 아니라 인간이 만든 것이기 때문이다. 이 부름은 이 모든 종교를 통해서 울려 퍼지며 이 종교들 안에서 또 종교 밖에서 울려 퍼진다. 앎의 힘과 현존으로 되돌아오라고, 또 당신이 보고 알고 행동하도록 앎에 담긴 것을 발견하라고 우주 전역에 걸쳐 울리는 것이 바로 이 부름이다. 여기에서 복귀가 시작된다. 부름이 있고 귀 기울이기와 응답이 있으며 그리하여 복귀가 있다. 이것이 당신에게 이해되기를 바란다.